한 달 반 정도 전쯤에 주식 포트폴리오를 공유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하고 비교하면 코스피 지수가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주식 계좌는 삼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지금 계좌 수익률로는 마이너스 십 점 구칠 퍼센트 되네요.
지수보다 저희가 그 순간 수익률이 좋거나 나쁘다고 해서 뭐 더 잘하고 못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돌아가면서 종목들은 오르고 또 내리기 때문에 꼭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보유 중인 상위 다섯 종목, 하위 다섯 종목의 수익률을 비교를 해보면 디케이락, 애플, 엔비디아, 코인테크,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이렇게 다섯 종목이 어, 상위 수익률을 어, 기록하고 있고요. 케이비, 스타, 에프엔, 수소경제 테마, 네이버, 카카오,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렇게 다섯 종목이 하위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포트폴리오에 변화가 있었는데 예전에는 어, 스물아홉 개의 종목을 가지고 있었는데 스물여덟 개로 줄였습니다. 에이치엘사이언스를 매도를 하니까 수소경제 테마 이티에프가 하위 다섯 종목에 들어가게 됐어요. 디케이락이 저희 수익률이 구 퍼센트였는데 현재 삼십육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을 했어요. 디케이락이 피팅과 밸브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밸브는 많이 알잖아요. 이 밸브를 잠궜다 열었다 하는 거고, 피팅 같은 경우는 이제 파이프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전방산업인 인프라 쪽에 업황이 좋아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디케이락도 이 실적이 좋아지고 있어서 수익률이 좀 올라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요즘엔 기사로도 많이 보셨겠지만 사우디아라비아의 빈살만 왕세자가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 삼성, 뭐 에스케이, 현대 이런 대기업 총수들을 불러서 네옴시티 프로젝트 어, 관련해서 얘기가 오고 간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 네옴시티 프로젝트에 수소 연료 전지 에너지를 활용한다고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디케이락이 국내 피팅 밸브 업체 중에서는 수소 분야에 더 적극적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서 그 영향으로도 주가가 조금 상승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하위 종목에서는 암호화폐 수익률이 대부분 반토막이 났어요. 그런데 그 전체 계좌 중에서는 비중이 둘이 합쳐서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계좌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은 극히 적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에이치엘사이언스라는 종목을 어, 가지고 있었는데 최근에 매도를 했습니다. 흔히 건강을 위해서 챙겨 먹는 건강기능식품의 원료와 제품을 판매하는 이제 업체인데요. 우리나라가 점점 고령화되어 가고 있고 젊은 층도 어, 건강기능식품을 어, 적극적으로 소비하는 추세로 가고 있어서 앞으로 전망이 괜찮겠다라는 생각으로 처음에 매수를 했었어요. 음, 더 이제 시간이 지나고 공부를 해 갈수록 이 건강기능식품 업계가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고 마케팅 비용도 어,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 조금 이제 부진하게 나오고 또 최대 주주가 어, 주가가 떨어져도 주가 방어에 관심이 없고 실제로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일 년 매출이 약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감소를 했고, 뭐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은 영업 환경에 따라서 조금 일시적으로 변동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매출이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감소를 했다라는 거는 사업 자체에 조금 문제가 생겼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어요.
저희도 그동안에 손절이라는 거를 소극적으로 생각하고 실행하지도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에이치엘 사이언스를 손절하고 반도체 종목으로 갈아탔어요. 그 갈아탄 종목은 돈도 잘 벌고 있고요. 배당률도 에이치엘 사이언스보다 훨씬 낮고요. 사업 자체의 전망도 훨씬 괜찮아요. 그리고 훨씬 저평가가 되어 있어서 과감하게 손절을 하고 이 기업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에이치엘사이언스가 어, 사업적으로 조금 이제 어려워졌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 어, 보유하고 주가가 원금에 회복해 주기를 기다리는 것보다 오히려 더 사업적으로 매력 있고 어, 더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한 종목으로 갈아타서 새로운 종목이 회복을 해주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종목을 갈아탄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종목을 실제로 갈아타니까 뭐 아직 최종 결론이 난 건 아니지만 현재까지는 수익률이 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저희는 점차 종목 수를 줄여 나갈 예정이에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시장이 반등을 하면은 오히려 여러 가지 종목을 갖고 있는 것보다 종목 수를 줄여서 집중 투자를 하는 게 더 유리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종목을 갈아탄 것도 있지만 현재 분할 매도 중인 종목들도 있어요. 다음번에 얘기할 때에는 종목 수가 더 줄어들어 있을 것 같고요. 더 우량한 종목들의 비중이 더 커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